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제가 지난번에 과학고 졸업하고 느낀 것 한 가지라는 영상을 만들었더니 많은 분들이 되게 재밌게 봐주셨습니다. 이제 나이도 좀 뭐 제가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중고등학교 급식 시절은 이제 다 지났고 공부에 대해서는 그래도 이제 좀 돌아보면 아, 이런 것들이 이랬고 이런 것들은 아쉽고 하고 싶은 얘기들도 좀 있는데, 제가 남들 앞에서 얘기를 하고자 하자니 사실은 좀 이 마이크가 손에 잡히지 않는 이유는 세상에 저보다 공부 잘했던 사람이 정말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남들 앞에서 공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이게 과연 내가 할 자격이 있는가? 마치 내가 무슨 공자님 앞에서 글에 대해서 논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사실 제 친구들이 볼 때는 야, 이제 신재욱이가 유튜브에 나와서 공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니 진짜 세상 참 라고 볼만한 친구들이 제 주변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공부 잘했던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용기를 얻게 된 이유는 뭐 유튜브에 보면 공부법 이런 컨텐츠 되게 막 유명하게 만드는 사람들 보면 저 사람보단 잘했는데 왜 저 사람을 사람들이 신봉하지? 라고 생각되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누구라고 제가 말을 할 순 없고, 거의 저 정도는 진짜 뭐 별로 아닌 사람들인데 왜 저 사람이 저렇게 공부를 엄청 잘하는 사람으로 사람들이 생각하지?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사실은 저보다 훨씬 못했던 사람들도 막 유튜브에서 전문가 행세를 하고 있으니까 아, 나도 전문가지만 공부법에 관련해서 남들 앞에서 한마디 좀 해도 되겠다 싶어서 마이크를 들었고, 물론 이제 저보다 공부를 훨씬 잘했던 분들도 세상에 정말 많고, 그런 분들은 야, 저 신재욱이가 이제 뭐라고 떠드나 한번 보자 하면서 지켜보시지 말고 그냥 채널 끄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영상은 저보다 공부 못했던 분들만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몇 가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할게요. 첫 번째, 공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제가 느꼈던 거, 기출문제를 가장 마지막에 풉니다. 기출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거든요. 왜 그러냐? 이거는 여러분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시험에 해당됩니다. 예외 없습니다. 모든 시험은 족보라는 게 존재합니다. 나왔던 문제가 다시 나와요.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항상 중요한 건 중요합니다. 어떤 단원에서 항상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건 다시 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출제자로 들어갔는데 정말 중요한 시험에 중요한 문제를 내야 되는데 그 시험에서 중요한 문제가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에 계속 나왔다고 해서 아, 아무래도 피해가야겠다, 이상한 문제 하나 끄집어서 내자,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짱돌 같은 문제? 굉장히 쪽팔리죠. 출제자의 이름을 걸고 그래도 출제자로 뽑혀갖고 들어가서 문제를 내는 건데 굉장히 지엽적인 짱돌 문제 이상한 거 갖다 내고 나오면 얼마나 쪽팔리겠어요. 교육이라는 건요, 중요한 거를 먼저 가르쳐야 됩니다. 중요한 게 우선순위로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시험 문제는 중요한 게 항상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는 나왔던 게 다시 나와요. 반복됩니다. 가장 중요한 그 핵심의 가장 핵심 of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기출문제, 족보고, 결국은 출제자가 아무리 피해 나가고 싶어도 아, 작년이랑 똑같이 낼 수는 없으니까 문제 모양을 바꾸고 좀 피해 나가려고 노력을 해도 작년에 냈던 그 문제를 안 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약간 포인트를 좀 비껴나가서 살짝 다른 것처럼 내더라도 그 핵심의 내용들 항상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기출문제죠.
자, 근데 공부 못하는 학생들은 기출문제를 너무너무 아낍니다. 뭐 10개년치 기출문제를 안 풀고 꼭꼭 싸매놔요. 절대로 안 풉니다. 시험 직전까지 안 풀고 버팁니다. 그러다가 모든 공부를 내가 다 하고 완벽하게 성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험 직전에 테스트용으로 기출문제를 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본인 실력 테스트를 진정하게 제대로 해본다는 데에선 가치가 있지만 그렇게 중요한 문제를 왜 아끼죠? 그렇게 중요한 문제를 미리미리 풀고 연구하고 분석하고 어떤 게 나오는지 어떤 게 반복적으로 나오는지 그런 걸 먼저 파악한 다음에 공부를 시작하면 아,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은 거구나, 이런 건 지엽적인 거구나, 이런 건 몰라도 뭐 별 문제 없겠구나, 아, 요건 꼭 알아야 되겠구나, 이런 게 정리가 되잖아요. 근데 공부 못하는 애들은 기출문제를 절대 안 풉니다. 끝까지 아껴두고 있다. 시험 직전에 테스트용으로 푸는데 그것까진 좋아요. 거기까진 이해하는데 결국은 시험 직전에 제대로 풀어보지도 못하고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기출문제를 아끼지 말고 기출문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 이유는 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좀 전에 했던 얘기랑 사실 좀 같은 얘기인데 공부 못하는 애들이랑 공부 잘하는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물론 이제 엄청나게 뛰어나게 잘하는 애들 좀 제외하고 어느 정도 적당한 수준에서 잘하는 애들은 중요한 거를 먼저 공부합니다. 좀 전에 얘기했던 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그 기출문제. 기출문제를 공부한다기보다 기출이라는 게 결국 중요한 거고 노른자고 노른자를 먼저 공부합니다. 근데 공부 못하는 애들은 변두리를 좋아해요. 변두리. 계속 아, 요런 것도 나왔네. 야, 2015년도에 정답률이 25%밖에 안 되는 요런 문제가 있었는데 요런 게 나왔네. 이것까지 알아야겠다. 막 그런 거에 희열감을 느끼면서 열중을 하면서 공부해요. 들의 특징입니다. 왜? 안 나오는 문제를 왜 맞추려고 하죠? 어차피 정답률이 25%밖에 안 되는 문제, 남들 다 틀리는 문제, 25%면 거의 남들도 다 찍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이런 애들의 특징은 남들이 못 맞추는 문제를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남들 아무도 모르는 문제를 자기가 공부를 해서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물론 초상위권, 이제 1% 이내, 0.1% 뭐 이런 거를 노리는 사람이라면 그런 거를 알아야죠. 그렇지만 이런 거를 공부한다는 전제는 남들 다 맞추는 문제는 당연히 맞출 수 있다는 게 전제가 돼야 됩니다. 남들 다 맞추는 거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남들 못 맞추는 문제를 더 맞춰서 점수를 확보해야지. 공부 못하는 애들의 특징은 남들이 못 맞추는 문제에 희열을 느끼면서 막 그런 것들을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변두리, 노른자가 아니고 그 흰자들만 공부를 합니다. 계속 변죽만 치고 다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 가면 어떻게 되냐? 남들 다 맞추고 나오는 그 노른자 문제들, 기출에 매년 나와서 출제자들이 야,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해 그렇게 매년 동안 얘기했던 문제를 우수수수수수 다 틀리고 나오고, 그 다음에 남들 하나도 못 맞추는 문제 겨우 공부해서 우연히 맞췄거나 그 문제가 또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왜? 짱돌은 반복되진 않습니다. 짱돌로 낼 만한 건 워낙 많고 중요하지 않은 건 많으니까, 중요하지 않은 건 번갈아 가면서 나오니까 다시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중요하지 않은 걸 공부하려면 중요한 걸 확실히 하고 중요한 걸 다 맞춘다는 전제하에 점점 점점 범위를 넓혀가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초상위권들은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 초상위권이 아닌데 변죽만 치고 다니는 공부를 하면 굉장히 비효율적인 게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남들 다 맞추는 걸 맞추는 게 중요해요. 남들 다 맞추는 거 맞추고 모르는 문제는 한 줄로 찍고 나와도 생각보다 여러분 퍼센트 굉장히 높아집니다. 남들 다 맞추는 문제, 중요한 거, 계속 반복되는 거, 그거 먼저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나머지는 한 줄로 찍고 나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시간으로 승부를 하는 거는 굉장히 미련한 방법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진짜 공부를 집중해서 한다면 절대적인 시간이 좀 필요하기는 한데, 제가 볼 때 거의 모든 사람들, 정말 똑똑한 사람들 말고 거의 모든 사람들은 하루에 제 생각에 정말 제가 여유 있게 잡기에 4시간 이상 공부 제대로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저도 공부 잘 못했지만 공부 잘하는 애들 많이 봐왔고, 공부라고 하면 내로라 하는 집단에 여러 번 속해 봤었고 수많은 사람들을 봐왔지만 하루에 정말 공부라는 걸 4시간 이상 제대로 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하게 하루에 4시간 이상 공부를 정말 집중해서 한다면 거의 어떤 분야 가도 거의 모든 시험 웬만한 거 다 붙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보통 고시하는 사람들이 스탑워치 타이머로 시간 재면서 공부하는데요. 이런 사람들 이제 풀타임 고시생들 있잖아요. 하루 종일 공부를 해도 이상하게 스탑워치를 켜고 시간을 재면 8시간 공부 못 하거든요. 순수하게 공부하는 시간만. 근데 문제는 그것도 본인이 공부를 한다는 시간이 8시간이지 진짜로 머리에서 ATP 쓰면서 머리 두뇌 회전을 하면서 공부하는 시간은 하루에 4시간 이상 진짜 집중해서 공부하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나 하루에 12시간 도서관 가서 공부했는데 그거는 여러분이 도서관에 12시간 그냥 가서 있었던 거예요. 아니야, 나 도서관에 가서 계속 책 피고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거는 여러분이 책을 피고 그냥 눈만 뜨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야, 나 손으로 쓰면서 진짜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건 여러분이 책을 피고 눈을 뜨고 펜을 들고 이렇게 줄만 치면서 12시간 있었던 거예요. 진정하게 집중해서 공부하는 시간 4시간 하기 인간 집중력으로 쉽지 않거든요. 물론 이제 그거보다 하는 사람도 있긴 있고 뛰어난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저는 그 정도 못한 것 같은데, 저는 도서관에 앉아있는 건 좋아해서 도서관에 체류 시간이 굉장히 긴 사람이긴 했는데, 제가 이제 중학교 때 저는 잠실 쪽에 살았는데 송파 도서관에 제가 되게 자주 갔었어요. 중학교 때 제가 아침에 새벽 6시에 문 열 때 도서관에 갔습니다. 6시인가 7시인가 6시였던 것 같은데, 뭐 하절기는 6시고 동절기는 7시인가 뭐 그랬어요. 당시에 제가 송파도서관 다닐 때는 번호표를 들어오는 순서대로 1번부터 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자기가 지정을 골라갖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옛날에는 그냥 선착순으로 1번부터 끝에서부터 자리를 줬고요. 저는 번호표를 항상 상위, 그러니까 앞에서 일찍 온 사람 20명 이내의 번호표를 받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진짜 옛날에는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일찍 송파도서관에 도착을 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면 제가 공부를 할까요?
아닙니다. 일단 도착을 하면 자판기에 가서 커피를 마셔요. 커피를 마시고 이제 공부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침 일찍 오니까 졸리죠. 한번 자고 일어나야 돼요. 자고 일어나면 엄청 개운하거든요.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책상에서 엎드려서 자면 밤에 누워서 침대에 누워서 12시간 잔 것보다 책상에서 10분 자는 게 훨씬 더 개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뭐 한 10분, 20분, 30분 자고 일어나서 이제 공부를 좀 시작해요. 그러면 공부가 됩니다. 2시간 내지 3시간 정도 공부 바짝하면 되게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고 진짜 공부가 많이 된 것 같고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뭐가 돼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쯤 되면 이제 집중력이 좀 떨어져요. 그때서부터는. 그게 한 3시간 정도 공부했을 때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지칩니다. 그러면 이제 송파도서관 이제 뭐 열람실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뭐 잡지도 보고, 옛날에는 뭐 자동차 생활 이런 잡지들이 있었죠. 지금은 이제 그런 거 뭐 요즘에 나오는지도 모르겠지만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죠. 점심 먹고 나면 오후부터는 이제 좀 졸립니다. 졸리고 집중도 잘 안 돼요. 그 다음부터 이제 거의 뭐 뒤숭숭하다가 이제 한 4시 정도 되면 버티기 작전을 들어갑니다. 집중은 거의 안 되고, 한 4시에 집에 가자니 좀 그러니까 6시까지 버티자. 그리고 6시쯤 되면 가방 메고 옵니다. 정말 제가 진지하게 공부해보면 그렇게 하루 종일 가서 도서관에 가서 공부한다고 해도 진짜 집중하는 시간 한 3시간 정도, 뭐 총 있었던 시간 한 8시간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떤 입시를 치를 때도요, 뭐 12시간 하루 종일 공부하고 이런다고 쳐도 물론 이제 공부를 그렇게 했을 때도 있었나 싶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학원 가서 수업 듣고 있는 거는 그냥 눈 뜨고 수업을 듣고 있는 거죠. 물론 그게 어느 정도 정리되는 것도 있지만 정말 내가 내 머리로 집중을 하면서 내 손으로 정말 생각을 하면서 쓰는 뭐 이런 것들, 집중하는 이런 시간이 하루에 3시간, 4시간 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거의 2시간 정도가 보통 사람들의 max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그 정도만 해도 웬만한 시험 초상위권 들어갈 수 있는데 사실 그 정도도 하기 힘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하죠. 자기가 뭐 10시간 공부했다, 뭐 8시간 공부했다. 제 주변엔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진짜 유능한 사람들. 근데 보통 대부분은 그렇게 하는 사람 제가 볼 때 거의 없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학원에 가서 앉아있다 오는 거고, 하루 종일 학원에 가서 눈만 뜨고 그냥 들리는 소리 들으면서 그냥 수업 듣다 오는 거고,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 과연 당신이 진짜 공부를 집중해서 열심히 했는가, 그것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뭐 이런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2부, 3부, 4부 영상들 앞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 영상 컨텐츠 좀 제목을 짓고 싶은데 좀 연속 시리즈로 만들 거고, 제가 공부를 잘하진 않았으니까 공부 잘하는 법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공부 전문가의 뭐 저공비행 공부 방법론? 그러니까 저공비행이 원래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공비행이라 하면 최대한 낮게 성적을 유지하면서 추락은 하지 않으면서 살아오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원래 실제로 뭐 그런 캐릭터들이 있는데 제가 약간 좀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성적이 결코 상위권은 아니고 그렇게 스마트하진 않은데 시험 같은 거를 딱 커트만 딱 맞추고 공부를 안 해도 될 때 아주 철저하게 안 하고 저공비행하면서도 살아남는 이런 공부 방법론, 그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목은 저공비행 공부 방법론입니다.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 많이 공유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 동기부여를 받고 이런 영상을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쪽팔리다.